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세요. 오늘 또 산골의 노부부 일상이 시작되었습니다. 우리 일하는 모습 보여드릴게요. 밤이파리가 떨어져 가지고 뒷고랑으로 물 내려가는 고랑으로 다 들어가 가지고 끌어내야 됩니다. 이걸 요거 막히면은 장마 때 물이 잘 안 내려가 가지고 나무는 물이 끼면은 다 죽더라고요. 못 살고. 그래서 지금 여름 장마달을 대비해서 이 알밤잎 낙엽을 다 끌어올려야 됩니다. 요 700평에 논에다 밤나무를 심어 가지고 요 두 다랭이입니다. 공주밤요. 요거 또 이제 요거 또 열어 놓으면은 바람 불면 또 다 날라 들어가요. 그래서 또 흙으로 요거에다 덮어야 됩니다. 그러면은 썩으면은 거름도 되고. 지금 열심히 하고 있습니다. 열심히 일하는 모습 보여드릴게요. 힘들지요? 천천히 하세요. 천천히 쉬어가면서. 저기서부터 지금 계속 저 밭 뒤까지 물이 내려가도록 꺼내줘야 됩니다. 밤나무가 올해 이제 6년째인데 많이 컸지요. 여기도 해마다 유박을 줍니다. 공주에 그 견학을 가봤거든요. 그래서 교육을 받았는데 복합비료도 좀 주고 유박 주고 이렇게 해마다 가지를 잘라 가지고 옆나무 옆나무 그 안 이래 다이게 계속 4년을 이걸 자르고 자르고 관리를 해야 하는데 이제 더는 안 잘라도 될 것 같아요. 울로 켜야 되니까. 이 나무는 엄청 컸어요. 또 큰 거는 크고 적은 건 적고. 열심히 하면은 시골에서는 먹을 거 많아요. 작년에 대파 많이 심어갖고 먹고 남은 거 이래 봄에도 먹고. 텃밭이 얼마나 감사하고 하늘님이 감사하고 태양 주시고 비 주시니까 감사하는 마음으로 산골에서 이렇게 즐겁게 잘 살고 있습니다. 오늘 날씨 너무 좋아요. 구름도 한 점 없고. 한 번만 더 보여드리고 저도 요 고랑 파내야 됩니다. 시골 풍경 재밌게 보세요. 오늘도 행복하신 하루 되세요. 감사드립니다.